안녕하세요. 오늘은 너무 예뻐지고 있는 다육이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아마 국민 품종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많이 키우고 있는, 그리고 어디에서나 볼 수 있었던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품종은 핑크루비라는 그런 품종입니다. 참 이름만큼 이 색의 변화가 아주 다양하게 예쁘게 강렬하게 보여주는 그런 다육이기도 하고요. 성장을 시키기가 참 재밌는 그런 다육이기도 하고 자구가 많이 나와 가지고 풍성하게 군생을 만들면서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웃자람이 초기에 많이 발생을 해가지고 집에서 키울 때 왜 이렇게 못나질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키우게 되는 그런 품종이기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다져진 얼굴을 만들면서 다져진 얼굴을 만들기 시작하면 또 그 어떤 다육이보다도 매력적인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핑크루비 같은 경우는 진한 붉은빛 얼굴로 전체가 단풍이 들어가는 그런 품종이기도 하고요. 이 깍지벌레가 종종 찾아오긴 하지만 깍지벌레가 왔다 그래가지고 뭐 힘들어하는, 다른 다육이는 좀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만 이 핑크루비만큼은 또 쉽게 또 탈출을 하는 그런 다육이기도 합니다. 워낙 자구가 많이 나오는 다육이기도 하고요. 이 생장점을 없애거나 적심을 통해서 풍성한 군생을 만들기가 아주 좋은 품종이라고 할 수 있고, 물을 아주 좋아하는 품종입니다. 그리고 크게 키울 수도 있고, 저 앞쪽에 있듯이 핑크 작게 작은 화분에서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예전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는데 잎을 이렇게 잘라내면 잎이 그냥 마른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핑크루비 같은 경우는 잎이 마르면서 이 새로운 자구가 또 태어나게 되는 그런 참 특이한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제가 예전에 잎을 잘라 가지고 이 자구를 예쁘게 만들기 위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이 자구 줄기를 자르면서 이렇게 얼굴이 또 만들어지면서 또 성장을 하는, 이 안쪽에도 보시면 조금씩 새로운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이 핑크루비 같은 경우는 자구가 많이 나와 가지고 풍성한 군생을 만들 수도 있고 아주 강렬한 이 붉은빛 얼굴을 만들면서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이 핑크루비는 아마 초보분들이 키우기에 아주 적당한 그런 품종이고, 가격이 워낙 착하기 때문에 구입하는데도 큰 부담은 없을 겁니다. 이 겨울에 또 이 다양한 얼굴을 보여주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주 어디 하나 부족함 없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키우는 이 난이도를 따진다 그러면 하에 들어갈 정도로 무던한 다육이지만 이 습도에 좀 약한 그런 성질 때문에 가끔은 무름병이 오지만 그 무름병도 다른 다육이에 비해 그렇게 크게 오지는 않는 그런 품종입니다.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품종은 칼라 염자입니다. 이 염자 같은 경우 참 좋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형 염자도 많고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성장을 시킬 수 있는 작은 염자도 있습니다. 이 염자 같은 경우는 햇살이 없는 곳에서도 아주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아마 식물을 좋아하는 분들이라 그러면 집에서 염자 하나는 가지고 있을 만큼 참 흔한 품종이지만 이 생이 키울수록 참 매력적인 모습을 가지는 특이한 그런 다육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햇살이 강한 곳에서 기온차가 많이 나게 되면 잎 전체가 이렇게 붉은빛으로 단풍이 들어갑니다. 지금 위에 보면 색이 참 오묘하면서 매력적인 참 신비스러운 얼굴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요? 이 모양 자체가 그렇게 예쁘게 만들면서 지금 성장을 하고 있진 않지만 이 지금 모습이 지금 분갈이를 하기 위해서 집에서 가져왔고 우리 아들이 체험하는 곳에서 가져왔을 때부터 이렇게 많이 웃자라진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인위적으로 어떻게 모양을 만들면서 이렇게 키울 수가 없을 정도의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렇게 또 예쁜 얼굴을 예쁜 색감으로 변해버리니까 또 다른 느낌으로 지금은 그래도 많이 잎과 잎 사이가 이렇게 햇살을 보여주니까 보시면 간격이 많이 줄었죠. 이 초기 간격과 지금 간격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 상태로 꾸준히 성장을 한다 그러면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염자 같은 경우는 물줄 시기가 아주 중요한데요. 물을 너무 주게 되면 잎이 그냥 줄기가 그냥 떨어질 정도입니다. 이렇게 만져서 단단하다 그러면 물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 이 염자는 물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지만 생각보다 물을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그런 품종은 아닙니다. 물을 한 달에 한 번씩 줘도 잘 자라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겨울에는 잎을 만져가지고 물이 좀 부족할 때만 물을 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 번째 품종은 이 지금 파랑새입니다. 이 파랑새 참 예쁘죠. 가격도 착하고 제가 매번 소개해드리는 그런 품종인데 지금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아주 붉은빛 얼굴로 단풍이 들어가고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처음 구입했을 때 참 뿌리가 좋지 않아 가지고 참 속상했던 그런 품종인데 생각보다 또 이 생명력이 강해 가지고 그 줄기, 문제가 있었던 줄기에서 뿌리가 나오면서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 계절의 변화가 참 즐겁게 계절의 변화를 참 즐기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고, 물을 그렇게 나이가 들면서 물을 크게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성장기에도 물을 한 2주에서 3주 사이에 물을 줄 정도로 물의 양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지만 이 물을 적게 주면 적게 줄수록 얼굴은 작아집니다. 풍성한 얼굴을 보고 싶다 그러면 물을 많이 줘야지만 이 풍성한 얼굴을 만들 수 있지, 이 물을 적게 주는데 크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너무 크게 키운다 그래서 이 다육이가 예쁜 것만은 아니라는 거, 커질수록 단풍을 빨리 보기는 쉽지 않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버넷서클 같은 경우도 참 단풍이 붉게 단풍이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진한 단풍도 좋지만 좀 은은한 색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멀로나 아니면 이런 성형과 같은, 아니면 이렇게 라즈베리 아이처럼 약간 진한 물듬보다는 옅은 물 단풍이 더 보기는 좋습니다. 그러나 생각 외로 이렇게 진한 단풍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버넷서클 같은 경우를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특히 이 매창 같은 경우는 겨울에 정말 강렬한 진한 단풍을 볼 수 있고, 의외로 많은 분들이 매창을 좋아하더라고요. 저도 한때 매창에 빠져가지고 매창을 많이 키웠는데 생각외로 여름에 좀 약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특히 여름에는 이 매창 종류들은 거의 다 간접광, 이 빛이 좀 약한 곳에 다 이동시켜 가지고 키울 만큼 여름에 좀 약한 성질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또 겨울이 되면 또 예쁜 얼굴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매창 계열을 한번 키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수영 같은 경우도 계절의 변화를 참 가장 이렇게 빠르게 받아들이는, 그리고 물을 그렇게 많이 주지 않아도 예쁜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 가지고 항상 겨울이 오면 관심을 가지게 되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뒤에 있는 홍화장 같은 경우도 서서히 단풍이 들어가고 이 꽃대를 자른 부분에서 새로운 자구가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또 꽃 모양처럼 이렇게 부케 모양으로 이렇게 예쁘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홍화장 같은 경우도 가격대가 착하고 키우기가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인데 좀 잎이 많이 말라가서 약간 지저분한 얼굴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항상 손이 많이 가는 그런 다육이고요. 손이 안 가는 다육이 을려심. 을려심 같은 경우는 손이 참 많이 안 가서 좋습니다. 그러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록달록한 그런 모습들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옆에 있는 아이스 그린 같은 경우도, 아이스 로즈 같은 경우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아주 연한 오렌지빛 얼굴이 참 예쁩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몇몇 품종 같은 경우는 이 많은 분들이 아마 키우고 있는 그런 품종이기도 할 겁니다. 특히 이런 비안트 같은 경우도 서서히 얼굴이 붉어지면서 전체가 변해가는 모습을 보는 것도 참 재밌는 거고요. 이 레드 이 패러독스 같은 경우도 와인빛 그 색감이 참 매력적인, 그리고 구미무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가을에 서리쳐라도 이렇게 진한 곶감색처럼 이렇게 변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겨울에 손이 많이 가지 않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분들이 키우기가 아주 좋은 품종이고요. 그리고 계절의 변화를 빠르게 이렇게 얼굴에 담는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아마 키울 때 가장 재밌는 그런 품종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 라울 같은 경우도 참 예쁜 품종이고 제가 매번 소개해드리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대부분 다육이들이 이 계절의 변화를 참 빠르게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보여드렸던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더 빠르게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 키우기가 쉬운 품종이고, 그 눈이 자주 가게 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